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그리로부터 나는 성령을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
아멘. 341장 찬송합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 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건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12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12절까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그 바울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가진 믿음이 무엇인가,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 하는 내용을 지금 배워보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 새벽에도 봤던 대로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자 한다. 그리스도를 얻고자 한다. 그 얻는다는 말은 유익이라는 말과 같은 어근을 가진다 그랬습니다. 그 예수로 말미암은 유익, 예수의 유익을 구한다. 그런 그 바울의 고백이라고 봤습니다. 우리 살면서 그 확인하게 되는 것은 우리가 온전히 그렇게 다 살아내지 못하지만 예수 믿는 게 얼마나 다행한 일인가. 내가 예수 믿고 오늘 이 자리에 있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이 얼마나 다행한 일인가 하는 사실만은 분명하게 우리가 확인을 하죠. 그 예수 믿어서 예수로 말미암아 얻는 유익이 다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을 다 누리는 것 같지는 않지만 그 인생이 현실에서 다 보상되는 것 같지는 않지만 세상을 살면서 내가 모르는 것까지도 하나님께 있으며 내가 그 믿음으로 좀 더 잘 살아갈 때 예수를 유익으로 삼아 살아갈 때 찾아오는 그 유익과 내 삶의 그 은혜와 그 복됨을 내가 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참 다행한 일이다. 내가 다 누리지 못하고 그걸 다 깨닫진 못하였지만 분명한 것, 예수 믿은 건 너무 잘된 일이다. 너무 다행한 일이다 하는 사실만 확인하죠. 왜요? 상대적으로 우리는 세상에서 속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의 것을 얻으려고 세상의 것으로 무슨 만족과 무슨 그 보상을 보답을 받으려고 인생을 살아봤지만 세상은 결국 우리를 실망시키고 속이고 또 헛된 것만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예수 믿은 것이 얼마나 다행한 일인가 하는 사실을 또 확인하고 확인하는 것이죠. 그 예수를 이렇게 믿어서 예수를 얻게 됐다는 것, 그거는 바울이 고백한 대로 그 바울 자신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께 붙잡혔던 것처럼 우리 인생도 내가 무슨 결정하고 결론을 내리고 내가 확신하고 내가 그렇게 다짐해서 이 길로 온 것이 아니라 모두가 알죠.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에 붙잡혀 이 자리까지 왔다는 것을 알죠. 이렇게 예수께 붙잡힌 삶이 얼마나 다행한 일인가, 여기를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 안에서 그래서 발견되려고 한다. 바울의 두 번째 고백입니다. 발견되려고 한다는 것은, 발견되는 것은 이건 자신이 어떤 능동적인 그런 위치에 있지 않다는 것이죠. 발견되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무엇을 찾아내고 내가 무엇을 발견하는 문제가 아니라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무엇인지가 확인되는 문제인 것입니다. 그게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손에 쥐는, 내가 무엇을 붙드는 행위가 아니라 예수 안에서 삼켜지는 겁니다. 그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예수께 붙들리고 그 안에 내가 삼켜지는 것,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려고 한다. 나라는 존재가 예수를 믿는 것이 내가 가진 어떤 행위보다 크게 예수라는 존재 속에 내가 삼켜지는 것이죠. 나의 존재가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문제, 그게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문제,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발견하고자 하는 그 바울의 고백, 바울의 신앙 고백의 자리인 겁니다. 예수 안에 삼켜져 있음으로 해서 예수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 되게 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 예수께서 이루신 부활의 생명과 그 능력을 오늘 우리도 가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린 이렇게 달라지는 것이죠. 이런 인생, 자기 인생을 그 신앙 고백으로 이렇게 확인하는 것이죠. 무엇을? 예수 안에 삼켜진 내가 이제 예수께서 이루신 부활의 생명과 그 능력과 그 권능의 자리에 이제 내가 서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유용한 표를 갖고 있는 자로 부활의 능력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부활에 이르셨던 것처럼 우리 자신이 그 능력 안에 있게 되는 것, 그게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이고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고자 함이라 하는 바울의 신앙 고백이 가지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예수께 붙들리어 예수께 삼켜진 바울의 고백처럼 말이죠. 그런 인생이 됐다. 얼마나 다행한 일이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우리 인생이 그런 자가 되었다 그 말입니다. 내가 노력하고 애써서 이뤄낼 문제가 아니라 그런 존재로 하나님께 붙잡혔다, 삼켜졌다 그 말을 하는 것이죠. 이 문제가 이제 10절에 가면 이 문제가 모두 이 10절 내용으로 다 확인이 되고 결정이 됩니다. 10절을 보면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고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알고자 한다. 뭘 알고자 하느냐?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 그리스도의 부활이 가지는 그 권능, 그 신비, 그 능력을 내 삶 속에서 경험하고 싶다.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인간으로 성육신하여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 세상으로부터 버림받고 외면당하고 죽임을 당하신 예수님의 그 수난과 수치와 그 모멸을 예수님께서 다 받아내시고 오히려 저들을 위해서 죽으신 그 죽음, 그 고난을 통해서 무엇을 알고자 하느냐? 부활의 권능을 알고자 한다. 그러니 지금 자신의 육체에 뭘 채우겠다고요? 그 고난을요. 그 신비한 고난을 내 육체에 채워 무엇을 알고자 하느냐? 부활의 권능을 알고자 한다. 그 자리까지 도달하고자 한다. 이미 이루었다고요? 아니, 아직 거기까지 다 도달하지 못했지만 나는 그 자리에 도달하고자 지금 발버둥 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이 말씀이 가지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고자 한다 하는 말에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고백이 되고 우리 신앙의 절대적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그리스도를 알고자 합니다. 무엇을 해요? 그의 고난과 그의 죽으심과 그 부활의 능력을 내 삶으로 배워 그렇게 나도 살아내어 그 권능의 자리에 도달하기까지, 부활의 능력의 그 신비를 경험하기까지, 그 자리까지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게 바울의 고백이고 오늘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의 고난 십자가에 동참하는 것으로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하여 예수께서 죽으신 십자가로는 감동이고 눈물이고 감사인데, 그것이 나의 십자가라는 사실로 연결되면, 내가 그 십자가를 져야지 되는 당사자라고 그 설명이 되면 그게 그렇게 부담스럽고 싫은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고는 우리는 예수께서 이루신 그 부활의 권능의 자리, 그 자리에 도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사신 겁니다. 우리를 섬기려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십니다. 심지어 우리 인생의 모든 고난과 고통과 이 세상에서 당할 수 있는 수치와 고통을 당하시고 심지어 죽어버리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예수 안에서는 그 고난을 어떤 고난과 어떤 장애와 어떤 취급을 받던지 간에 예수님에게 있어서 그것이 모욕이거나 억울함이거나 예수를 짓밟아 죽이는 것까지도 결국 그것을 예수께서 무엇으로 만드시더라? 예수 안에서는 이 부활 승리로 죽음을 다시 살려내는 역전의 능력으로 작용하고 계시는 분이다, 이 말입니다. 모든 것을 역전시키는 예수, 그걸 알고자 한다. 그걸 알고자 한다, 이 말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유익으로 삼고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발견되고 그리스도를 알고자 하는 바울의 이 고백 말입니다. 다 어디 있다고요? 이 십자가를 지는 죽음을 향하여 가는, 마치 절망을 향하여 가는 손해보는 인생과 같이 세상 속에서 억울하고 답답하고 지는 자와 같은 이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부활의 역전이 우리 신앙이라는 거예요. 절망 속에서, 죽음 속에서, 눈물과 한숨과 실패와 좌절 속에서 부활의 역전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만이 하시는 그 부활의 권능, 그걸 경험하고 그걸 알고 싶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권능과 우리 인생을 역전시키는 세상 속에서 교회의 지위와 신자된 자들의 지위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는 세상의 것을 다 취하지 않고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지 않으며 예수로 만족하고 예수 안에서 발견되고 예수로 살고자 하는 자의 어떤 억울함이나 답답함이나 예수께서 그렇게 사신 것처럼 인생으로서의 삶, 십자가 죽음으로까지 그 사는 그 삶을 통하여 부활의 영광을 얻고자 하는 그 역전의 신비, 부활로 만들어낸 하나님의 역전의 그 능력, 그걸 오늘 우리가 받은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는 세상 속에서 손해보는 자로 그렇게 서 있는 겁니다. 답답하죠. 화가 나죠. 뭐 나는 생각이 없어서 이러는 줄 알아? 내가 힘이 없어서 가만히 있는 줄 알아? 나는 몰라서 지금 이러고 있는 줄 알아? 그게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죠. 뱉어내고 싶고 질러대고 싶고 그 주먹이라도 한번, 허공이라도 한번 휘둘러 보고 싶은 게 우리란 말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얻을 수 있는 것 없다. 지금 바울이 발견되고 얻고자 하는 것, 알고자 하는 것 어디 있다고요? 죽음에 있다. 십자가 죽음에 있다. 그 자리를 통과할 때 얻어지는 역전의 능력, 부활의 역전을 우리 기대하는 겁니다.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렇게 기독교회는 역사 속에서 늘 그 자리에서 부활의 신비와 그리스도의 능력을 경험하고 증명하면서 교회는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 자리에 우리는 가야만 합니다. 그렇게 살아야만 합니다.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이 역전될 줄 믿고 말입니다. 예수 안에서 내가 발견되고자 한다. 예수를 얻는 유익을 갖고자 한다. 예수를 알고자 한다. 예수를 내가 예수 안에서 발견되고자 한다. 모든 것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부활로 부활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신비 말입니다. 그것을 오늘 내가 받게 됐다. 어떻게요? 붙잡힌 자처럼 되어서 마치 삼켜진 자처럼 이 자리까지 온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다행한 일인지 모르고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 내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지금 나는 그 안에서 나를, 내 인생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알고자 합니다. 내 삶 속에 역전의 승리를 경험케 하시는 믿음의 결과를, 부활의 능력과 그 신비를 보고자 합니다. 그 자리로 가는 것이죠. 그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유명한 복음성가 중에 그거 있잖아요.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날 사랑하나. 그렇죠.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 왜 날 위해 죽으셨나? 왜 날 사랑하나? 왜 내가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되고 그리스도께 삼킨 바 되어 이 놀라운 승리의 인생, 역전의 신비 속에 부활의 능력 속에 내가 갇혀지는 이 신비로운 인생을 왜 내게 허락하셨나? 우리는 알 길이 없는 거죠. 바울의 고백이 지금 그겁니다. 내가 고난을 감수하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받은 이 복음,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믿음, 내가 받은 구원, 이것은 이제 내가 세상에서 잘된 사람들을 찾아갈 필요가 없는 구원이라는 겁니다. 가난한 자를 위하여, 오히려 억울한 자를 위하여, 갇힌 자를 위하여 찾아갈 수 있는 넉넉한 능력이 바로 복음이다. 이걸 배운 겁니다. 반대하는 자들, 무지한 자들, 죽은 자를 일으키는 그 능력에 참가하기 위하여 내가 거기 고난에 참여함으로 부활의 능력을 내가 얻고 싶다. 그 고백입니다. 사망을 향하여 치달아가는 이 세상, 이 현실, 이 암울하고 참담하고 도무지 답이 없는 이 세상과 이 현실 속에서 우리는 그 침울함 속으로 복음을 들고 달려가겠다. 그 속에서 죽겠다. 그 속에서 이 복음으로 예수로 발견되겠다. 그렇게 하여 복음의 신비, 부활의 신비, 역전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의 신비를 그 속에서 내가 받은 이 믿음으로 확인시키겠다. 그렇게 증명하겠다. 이 쓰레기 더미 같고 이 타락한 이 시대에 그리스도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 가지는, 부활의 능력이 가지는 그 신비를 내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이 믿음을 나타내고 증명하여 이 오물투성이 세상 속에서 진주처럼 빛나는 신앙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내 신앙의 가치가 얼마나 고결하고 아름다운 것인지, 세상과 비교되는 우리 인생의 찬란함이 무엇인지를 확인시키겠다. 세상에 없는 것 말입니다. 세상은 잘한 사람들이 승리하고 자랑하고 못한 사람들이 실패하고 입 다물어야 하는 것이지만 그리스도는 그렇지 않더라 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1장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예수, 진리이신 예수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발견되는 우리는 진리입니다. 예수가 진리이기에 우리도 진리 안에 속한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나는 진리고 너는 불의한 것에 속했다고 차별하는 것으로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가 진리이신 것은 차별적인 지위에서의 진리가 아니고 불의한 것을 진리로 바꾸어 버리는, 감싸 안아서 그릇된 것도 옳은 것으로 바꾸어 버리는 진리입니다. 우리 진리는, 우리가 받은 진리는, 우리가 받은 그 예수는 이 세상을 흉보고 흠잡고 조롱하고 비난하는 것으로가 아니라 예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죽음으로까지 끌어안아서 살려내는 진리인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받은 것이죠. 이게 무엇이라고요? 부활의 권능입니다. 부활의 능력입니다. 그걸 알고자 한다. 바울의 고백이었던 것이죠. 내가 가진 의를 나는 버리고 그리스도의 그 의를 위하여 내 자랑거리들을 이제 그래서 다 해로 여긴다. 내가 그때 의로웠다. 그러나 그 의는 예수께로부터 받은 의와 비교할 수가 없다. 내가 전에 가졌던 육체 가운데서 이루었던 의는 죽이는 것이고 비난하는 것이고 정죄하는 것이고 상대를 죽여 나 혼자 살고자 하는 의였지만 이제 예수 안에서 발견된 의는 용서하는 의다. 모두를 승리케 하는, 상대를 살리는 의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10절 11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왜 필요합니까? 죽음을 부활로 만들어내는 능력, 실패자를 성공으로 만들어내는 능력, 무지한 자를 깨우치게 하는 그 능력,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의다. 이렇게 깨달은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그 하나님의 의를 받은 자로서 그 기꺼이 그것을 자랑했고 자신이 최고로 여겼던 모든 것을 다 해로 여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 인생, 그가 받은 것이 무엇인지 지금 그렇게 확인했고 오늘 이렇게 우리에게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은 어디까지 간다고요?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도 돌려댈 수 있는 그 자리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럴 수 있는 신앙이 되어주는 겁니다. 내어주는 것이죠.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한 사랑이 없나니, 네, 목숨을 버릴 줄 아는 자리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부활의 능력, 그 권능의 자리에 이르려고 하는 바울의 신앙 고백, 우리가 도달해야지 되는 신앙의 자리다, 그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신앙의 우리 인생과 현실의 역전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그 역전의 능력으로 죽음까지도 끌어안는 그 삶으로 역전을 일으키는, 주께서 이 땅에 그렇게 찾아오신 것처럼 죄인들의 자리, 죽음의 자리까지도 갈 수 있는 그 능력, 부활의 능력, 살려내는 능력, 그 자리에 도달하고 싶다, 그것이죠.
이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만만치 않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내야 하는 현실입니다. 버겁게 생각하는 우리들의 인간관계이며 우리가 살아야 하는 우리의 현실의 자리들입니다. 기억하세요. 그걸 짐으로 여기지 마세요. 그럴 수 있는 예수의 신비한 능력을 내가 받아 그렇게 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짐이 아니라 무슨 수고로운 숙제를 받은 것으로 이해하지 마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셨다. 하나님이 그런 인생으로 나를 만들어 주셨다. 그런 지위와 그런 높음과 그런 영광과 그런 신비로운 인생, 역전의 능력을 소유한 부활의 생명을 받은 자로 세워주셨다. 너 그러니 불의에 속하고 세상에 속한 저들과 같이 불의하게 더럽게 그렇게 살 필요 없다. 너 당당하게 살아라. 저들 속에서 빛을 드러내라. 저들 속에서 너의 소금된 가치를 드러내라. 그것이 너의 자랑이 되게 하라. 그 인생을 살아내라. 내가 너에게 허락한 것이며 내가 너에게 준 것이다. 무엇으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심으로 이루신 예수의 능력, 그 신비, 그게 우리에게 허락된 우리의 인생인 겁니다. 그걸 받았으니 그 인생을 살아내라. 그걸 바울이 한 거죠. 그게 우리의 지위고 우리의 신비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넉넉한 삶의 이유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내시죠. 오늘 하루도 우리 교회도 여러분의 인생도 그렇게 넉넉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세상 현실 속에서 눈에 보이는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자꾸 신앙의 삶을 외면하고 미련하고 모자라고 못난 자처럼 행동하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들을 하나님 용서하시고 그리스도께 붙잡히고 그리스도께 삼켜진 그 인생이 부활의 권능의 자리에 도달하고자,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발견하고자, 그리스도를 알고자 하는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다짐과 우리의 소원에 하나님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예수로 충만하여 부활의 능력이 가지고 오는 세상을 역전시키고 우리 삶의 모든 불의하고 더러운 것들을 다 역전시키는 그 부활의 권능으로 승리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